스피노 이거 오늘 taming을 한 건데 스피노 맞지 이름? 얘 스피노 이름 맞죠? 아, unofficial에서 맨날 공룡만 taming하면 죽어가지고 스피노 맞네. 그것 때문에 공룡을 안 타고 맨날 뛰어댕기다 보니까 그게 버릇되니까 아, 공룡 이름이 헷갈려. 저 스피노 두 마리 오늘 taming한 거죠. 이건 색칠을 덜 됐어. 제가 이 서버 지금 여러 부족님들과 같이 들어오면서 별명이 그 안장 셔틀이 된 것 같아요. 안장 셔틀. 제가 여기 부족님들 오면 레벨업 하기 좋게 계속 몇 번, 한 이틀 정도인가? 먼저 와서 집 짓고 레벨업 하고 있었죠. 그래가지고 제가 레벨이 제일 높다 보니까 못 만드는 안장을 다 저한테 부탁을 하네요. 안장 셔틀이 됐어요. 오늘은 계속 primate 셔틀하고 공격. 아, 색칠하니까 귀엽잖아. 강해 보이지가 않잖아, 스피노가. 약간 도구레네 같기도 하고. 마우스 우클릭 안 되고요. C버튼 안 되고, 점프 안 되고, 오로지 공격 기술 요거 하나. 근데 얘가 티라노랑 다르게 좋은 게 턴이 좋죠. 티라노는 진짜 크게 도는데 얘는 빨리 돌아요. 야생에서는 일부러 크게 크게 도는데 얘가 실제로 taming을 하면 이렇게 빨리 돌아요. 하고 요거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렉스보다 빠르다. 렉스는 너무 느리죠. 그거보다 빠르다는 이유 좋아하고, 얘가 지금 저희 부족 중에 두 번째로 레벨 높은 애예요. 도도가 죽어가지고, 도도랑 쿠어가 죽어서. 헤엄도 빠르고 수륙양용이기 때문에. 좋은 시간님 어서오세요. 아, 나 진짜 색칠한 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 색칠도 얼룩달룩한 게 뭐야 이거. 곰팡이 핀 것 같기도 하고. 서버렉. 아우, 얘 좀 점프, 아니, 하긴 뭐 2등치에 점프되면 웃기겠다. 정갈이 레벨 제일 높나요? 타고 댕기지도 않는 정갈. 아, 맞다. 이 서버 그거 그 밀댐 너프 먹었나요? 이 너프 한번 찍어볼까? 공격 기술로 얘 공격하는 걸 보면은 꼬부기, 전쟁할 때 터렛 총알 받아먹는 용도로 집어던지는 거 외에는 써먹을 데가 없는 꼬부기. 레벨 10짜리는 금방 잡고. 밀댐 226. 그지 같죠? 60공룡이 밀댐 1000원 찍어야지. 코뿔소 새로 나온대요. 코뿔소. 코뿔소 좋을라나? 어차피 초식이잖아.
코뿔소 그 코로 치면은 우드보다는 파츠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게 과연 좋을라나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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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난 스피노는 별로, 난 그닥 별로 와닿지가 않아, 스피노는. 차라리 좀 느려도 그 티렉스가 낫지. 수영하는 게 조금 더 빠르죠, 조금 더. 악어 같은 경우에는 육지에서는 진짜 느린데 수영만 했다 하면은 얘보다 훨씬 빨라요, 악어는. 스피노는 뭐 딱히 좋은 거 모르겠어, 나는. 바늘님 어서 와요. 그저 막 들이박나? 코뿔소는 막 들이박나? 막 밀고 가나? 저는 아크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룡 박치기, 파키죠, 파키. 파키 박치기 기술 진짜 쩔어. 박치기 기술만 그 밀대만 이빨 찍어 놓으면은 웬만한 애들을 한 두 방이면 전부 다 기절시켜요. 파키 너무 좋아. 저거는 누가 죽였을까요? 케찰 떴네, 케찰. 저 뭐야, 저 일어나는 거 뭐야, 저 괴물 같은 거. 아, 망원경이 없어. 저 무슨 괴물이에요? 시체인데? 쟤는 누구 시체야? 아, 얘 둘리 엄마 시체. 하고 이 서버가 우리 부족님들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그 오피셜 서버 1인 부족 생존기, 그것도 사람 엄청 많은 서버였거든요, 오피셜 서버. 근데 들어올 때 보니까 이 서버가 오피셜 서버, 제가 들어가는 서버보다 지금 접속한 사람이 한 2배 정도 많더라고요. 우리 여기서 대충 놀고 있으면 안 돼. 빨리 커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이틀 만에 엄청나게 빨리 컸는데 이 속도로는 잡아먹힐 것 같아요. 주변 자잘한 부족 죽이는 것도 좀 자제를 해야 되고, 우선 우리가 내실을 다지고 방어력부터 시작해서 공격력까지 다 갖추기 전까지는 좀 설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기도 브론토 하나 죽어있고. 근데 저거 먹어봤자 지금 고기를 써먹을 데가 없다는 거. 스피노 초보 영상을 올리려고 여길 지금 스피노를 끌고 나왔는데 하는 게 그 시체 주워먹기밖에 없네 지금. 하고 악어랑 다르게 얘는 지금 다리가 길어가지고 웬만한 낮은 강 같은 데에서는 그냥 달리죠. 헤엄을 못 쳐요. 그렇게 빠른 걸 못 느껴 얘는. 세븐일레븐님 안녕하세요. 스태미나 받아.
요런 거 정리 좀 하세요. 진짜 갖고 오면은 맨날 시멘트 없다고 울지 말고 저런 거 좀 정리 좀 하죠. 우리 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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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만렙이면 내가 taming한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7 42 그지 같네. 여친양이 내일 센트리건 할 거예요. 우리 조만간 군대 가는 여친양. 기린 잡아요. 아, 현서님도 이거 아크 하시는 분이세요? 하고 세븐일레븐님이랑 좀 친하신가봐요. 아, 현서님도 아크 BJ이신가? 제가 이제 아프리카를 한 달 반을 쉬어가지고 BJ님들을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째지마, 째지마, 기린아, 째지마. 하고 기린이 날라왔을 때 환장하는 게 저걸 쫓아가서 먹게 되면은 고기를 아무것도 못 먹어요. 얘는 이거 외계인 생명체여서 시체가 보이는데도 아무것도 못 먹죠. 얘가 죽었던 장소, 아무것도 없는 저 죽었던 장소, 여기를 공격해야지 고기가 나온답니다. 레벨업, 밀댐. 육식공룡은 무조건 밀댐 1000 찍고 가야 돼요. 그 중간에 좀 스태미너가 부족하다, 피가 부족하다 좀 올리긴 하지만 최종적으로 밀댐 1000 찍어놔야죠. 해중 107이 뭐예요? 해중 107. 나 용어를 모르겠어요. 해충 107, 해충? 곤충 말하는 건가요? 아, 나 스피노 말고 딴 거 타야 되겠다. 이거 진짜 나랑 적성이 안 맞아. 아우, 서버렉.